함께 축복받는 인생을 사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의 마지막 그 죽음과 함께 노아가 노아의 아들들에게 축복의 말과 또 예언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아들에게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셈이었고요. 둘째는 함이었고요. 셋째는 막내는 야벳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둘째 아들 함이 아버지가 술에 취해 또 벌거벗고 있을 때 그 아버지의 하체의 모습을 보고 밖에 나가서 두 아들에게 아버지의 흉을 보는 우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노아가 깨어나고 나서 그 모든 일을 알게 되었을 때 함의 아들 가나안을 말하며 함의 그 후손들은 저주를 받아 종이 될 것을 예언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볼 때 만약 여러분은 내가 한번 잘못했는데 내가 다른 형제들의 종이 되어야 한다면 만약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런데 그 저주가 나에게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내 밑으로 태어나는 다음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 저주로 말미암아 종으로 살아가야 한다면 과연 여러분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노아가 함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며 조금 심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노아에게는 충분히 그럴 만한, 아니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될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반복되는데 특별히 죄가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반복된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오늘 노아가 함의 잘못을 향해 너의 가문이 다른 형제들의 가문의 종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예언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물이 모든 것을 멸한 홍수 이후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홍수로부터 목숨을 잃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의 죄로 인해, 말로 인해, 입술로 인해, 그들의 악한 삶으로 인해 그 땅의 악함을 보시고 물로 심판하시기로 하셨고 또한 그 삶을 그 물로 심판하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 다시 한번 거룩한 하나님의 가문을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노아의 아들 함을 통해 다시 한번 홍수 이전에 그 죄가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제가 왜 죄에 대해서 반복을 말씀드리냐면 죄가 담겨있는 그릇에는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담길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축복받는 인생이 되기 원한다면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노아의 홍수 이전의 세대로 돌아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구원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노아에게 임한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노아의 가족들과 노아의 모든 속한 사람들을 홍수로부터 구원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 은혜 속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갈 때 오늘 제목처럼 축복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죄를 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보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오늘 함과 셈과 야벳의 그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함은 죄가 될 만한 것을 보았다는 것이고요. 또한 셈과 야벳은 죄가 될 만한 것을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한 4학년쯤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저희 수학 선생님이 여자분이셨는데 나이가 그때 제가 11살 때 한 40대 중반 정도 되는 선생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때 처음 나온 이제 게임이 무엇이었냐면 이렇게 테트리스라고 이렇게 블록들이 내려와서 이렇게 블록들을 맞추면 이렇게 줄이 없어지는 게임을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이 이제 지난날에 그 게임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제가 한동안 자기가 그 테트리스라는 게임에 엄청 빠져 있었는데 자려고 누우면 천장에서 눈을 감으면 이렇게 블록이 내려와서 계속해서 자기가 게임을 하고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씻으러 가면 거울 앞에도 블록이 내려가고 또 칠판에 가서 수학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 칠판에 블록이 내려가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자기가 그 테트리스라는 게임을 빠지니까 계속 잔상이 남아서 자기를 힘들게 하더랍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것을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죄에 빠지게 되면 우리의 눈에, 우리의 손에, 우리의 발에, 우리의 마음에 죄의 잔상이 남아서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죄의 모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저에게도 죄악된 모습이 있고요. 저에게도 반복적으로 저를 힘들게 하는 죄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오늘 제목처럼 축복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죄를 피하며 그 죄의 반복을 끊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노아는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노아는 함을 통해 결국에는 죄가 반복될 수밖에 없고 함의 자녀들이 그 죄로 말미암아 종이 된다는 것을 오늘 노아는 예언하고 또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는 그 자녀의 세대가 복을 받는 세대가 되길 원했지 다시 한번 그 죄의 모습을 되풀이하는 세대가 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축복받는 인생이 되면 되었지 죄로 인해 망하는 인생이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눈으로 범죄하는 것, 또한 말로 범죄하는 것, 생각과 행동으로 범죄하는 그 모든 것을 보지 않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부모님께 제가 가지고 있는 죄를 이제 말씀드리면서 기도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끊어야 될 죄가 있는데 끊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그런데 그때 부모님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있을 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또 제 이름이 충만인데 원래 제 이름이 충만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어머니가 이제 제가 뱃속에 있을 때 이제 꿈을 꾸셨는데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조개를 그렇게 많이 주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딸인 줄 알고 이제 태아일기에 있을 때 저를 보고 지혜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원래 이름은 지혜, 권지혜인데 또 태아일기에 지혜야 오늘 아빠가 사과를 사왔구나, 정말 맛있구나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근데 태어나니까 남자아이인 겁니다. 근데 또 제가 이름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현자 돌림이라서 그냥 충현으로 돼야 되는데 아버지가 이제 충만으로 이름을 이제 지었습니다. 저는 그 이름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혜가 있고요, 충현이가 있고요, 충만이가 있습니다. 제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그때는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20대 중반의 시절에 만나서 신앙생활을 할 때라서 그렇게 믿음이 있지 않았지만 한 가지 결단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다시는 우리가 다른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제가 안동권 씨인데 이제 안동권 씨는 지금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른들은 잘 모르겠는데 그때는 안동권가라고 해서 이제 양반 집안으로 되게 저희 할아버지는 이렇게 유교 사상에 되게 강한 분이라서 제사를 지낼 때 그 조상의 음식 앞에 절을 하지 아니하면 난리가 나는 집안이 저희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제사상에 절을 하지 않기로 이제 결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정말 혼이 나면 혼이 났고 맞아 죽으면 맞아 죽었지 이제 앞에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으리라 결단을 하고 그 다음 설에 갔다고 합니다. 이제 그렇게 명절날 제사가 시작이 되었고 어머니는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하시고 아버지는 할아버지와 함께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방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분명히 너 왜 제사한다고 왜 절 안 해 하고 소리가 나야 되고 이렇게 소란이 있어야 되는데 조용하더랍니다. 그래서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이제 끝나고 아버지가 나오는데 어머니가 있는 부엌에 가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부위 이렇게 하더랍니다. 그러더니 상황을 알고 보니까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기도를 하고 나서 이제 제사를 지내러 갔는데 그때 먼저 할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저희 아버지가 제자, 구자, 제군데 그래서 구야라고 부르시는데 구야, 너희 가족이 이제 하나님 믿기로 했으면 교회 다니며 너희가 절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먼저 말씀하시고 절을 하지 않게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어머니 아버지의 고백이 우리가 죄를 보지 않고 죄를 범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일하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받는 인생은 그 시작이 바로 죄를 멀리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때 우리의 상황과 주변의 환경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끝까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은 셈과 야벳처럼 끝까지 그 삶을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죄를 보지 않는 셈과 야벳은 그러면 어떠한 축복받는 인생이 되었을까요? 함께 26절과 27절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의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노아는 셈을 향해 셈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한 야벳을 향해서는 내가 창대하게 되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노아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하나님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나아가 야벳을 향한 축복을 너가 창대하게 되리라는 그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감으로 저와 여러분의 가문과 삶과 우리의 교회가 창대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죄를 멀리하는 그 셈과 야벳이 어떠한 축복을 누렸느냐? 그 첫 번째 축복은 바로 자기의 하나님이 되는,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는 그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또한 두 번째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창대하게 되는 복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을 말하는 것을 볼 때마다 참 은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을 할 때 참 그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자신을 설명하실 때 얼마나 그 사람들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었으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인생이 되시는데 특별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는 열국의 아비가 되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을 이뤘던 사람이고요. 또한 이삭과 야곱 또한 그들이 하나님이 되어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심을 누렸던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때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함은 왜 그의 가문의 종이 되었을까 생각해 볼 때, 오늘 셈과 야벳은 왜 그의 가문이 하나님의 가문이 되었을까 생각해 볼 때 그 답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여러분, 죄가 있으면 그 죄가 있는 그릇에는 복을 담을 수 없듯이 우리가 죄를 멀리하지 않으면 우리가 복을 받는 인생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죄를 보지 않기 위해 그 뒷걸음질 치는 삶이 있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가문을, 우리의 교회를 여러분의 삶을 통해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죄를 멀리하시고 특별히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창대하게 되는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